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9월 12일 금요일이고 지금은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 또 한 번의 대폭발이 예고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큰 폭의 목표가가 확인이 되었고요. 지금 얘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시장에서부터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왜 얘가 갈 수밖에 없으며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시장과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차트 보시기 전에 시장 상황 먼저 살펴보고 갈 건데요. alt 시즌이 이제 강세 지표를 띄면서 이제 완전히 alt 시장으로 접어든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lt 시즌 지수는 76점으로 지난번에 67점보다 더 높은 수준을 기록했고요. 50개 암호화폐 중 75%가 비트코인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된 것으로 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이 21년 최고점에 근접을 했으며 이제부터 더 많은 투자자들이 유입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진짜 본격적인 alt 시즌에 비하면 3분의 1 수준도 안 됩니다. 지금 아직 이 시장의 광기가 살아나지 않았고 이 광기의 촉매는 바로 코인들의 급등이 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을 보시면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 말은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이 이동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dominance가 이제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지표 중 하나이고 역사적으로 40%대로 진입을 해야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아직 시장이 끝나려면 한참 멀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랑 구독자분들께서 코인들을 함께 보유하고 있고 제가 담아야 될 코인들은 타점 나오면 문자 다 보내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코인 매수 매도 문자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코인들을 담아야 되는 이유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율에 그 답이 있는데요. 지금 이더리움 한 개로 비트코인 0.039개를 하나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0.04 이하는 극단적인 비트 강세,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강한 시장이고 alt의 저점이면서 이더를 포함한 우량 alt를 매수할 수 있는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코인들이 오르는 것에 비해 거래량이 늘지 않고 있어요. 아직 시장의 광기가 시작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0.04에서부터 0.06 구간은 중립이며 alt 시즌 초기입니다. 이제 alt 시즌 초기로 접어드는 구간이고요. 0.07부터는 alt 시즌이 본격화되는 시장이며 0.08 이상은 과열 구간이며 정점 부근이기 때문에 이때는 정리를 하고 나와야 되는 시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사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무료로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어차피 비용 드는 거 아니니까 이건 안 받아보시는 게 손해다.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죠. 그래서 대부분 저희 신규 구독자분들은 제외하고 아마 밑에서 다 갖고 계실 텐데요. 지금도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 일봉상 보시면 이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저항이 있죠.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고 안착하지 못하고 밀리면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가 나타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018원 이하로 눌렸을 때 매수하시면 되고요. 얘에 대한 손절은 최근에 나왔던 저점 구간인 금액으로 봤을 때 0.016원 이탈 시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 있죠. 다 왔습니다. 이 위로 올라타면 어떤 그림이 나오느냐. 일봉상 보시면 이전에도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길 뚫고 안착하면 이걸 타고 간다. 그러면 여기까지 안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닿는 구간, 이 지지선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매수 타점에 대한 수정이 좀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영상 보고 매수하셨어도 꼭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나 이거 얼마에 얼마큼 샀다, 이거 꼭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팔 때 같이 매도 문자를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일단은 이전 고점 라인에서 점선으로 표시된 장기 평선과 기준선 상단까지 upside가 열립니다. 왜냐? 저점이 여기서 형성됐을 당시에 고점이 여기서 나왔죠. 저점이 높아졌습니다. 고점 또한 높아질 것이고 하필 상단의 기준선, 장기 이평선 모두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0.0233원 이 기준선까지의 상단이 열리고 얘가 이걸 뚫고 안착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왜냐? 이전에도 보세요. 이 기준선 라인 위로 올라타니까 어떻게 됐어요? 갔죠. 그리고 나서 얘가 이 초록 색깔 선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주봉상 보여드릴 건데 이게 지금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선을 연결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여기 맞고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상승을 시작한다면 당연히 이 초록색깔 선 라인까지는 올라오는 거고요. 이전처럼 맞고 떨어지면서 상승이 끝날 수도 있고 이 위로 완전히 올라타면서 추세를 전환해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또한 존재해요. 고점이 이렇게 형성됐을 때는 이걸 뚫고 오르기 어려웠겠죠. 근데 이 추세선이 이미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게 뚫리고 나면 지금은 저항이지만 나중엔 지지로 바뀌면서 추가 상승의 동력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0.03원의 플러스 알파가 된다. 여기를 뚫고 나면 이전 고점들이 그 다음 상단 매물대가 되는 거니까. 다만 이 부분은 시장 상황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시즌이 끝나면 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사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한데요. 잘 팔고 나가는 게 더 중요해요. 팔기 전까지는 여러분 돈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9월 7일 일요일에도 오전에 문자 주셔서 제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300원의 단기 지지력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탈 시 손절을 할 것이며 이탈 가능성이 낮다. 넉넉하게 305원 라인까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위로 잡아드렸습니다. 매수 타점을. 그리고 단기 저항인 340원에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상단 저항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정확하게 342원까지 오르면서 매도까지 다 체결이 됐습니다. 당일 단타로 약 11%의 수익을 챙겼죠. 그래서 여기서 타점을 잡고 여기서 매도를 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은 단기로 수익 보기 너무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의 단기 단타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